오늘 해보겠습니다. 그럼 일 대 영입니다. 처음에 첫.
초구. 허리 쪽 hit by pitch 볼.
자, 엉덩이 쪽이죠? 자, 부상 위험이 없는 부위에 맞아 다행입니다.
투구를 준비합니다. 제구가 일품입니다. 원 스트라이크. 이 구 높습니다. 포수가 해결합니다. 타석에 삼 번 타자 들어갑니다.
그냥
나바로 투아웃 주자 일 루. 초구. 타자 스윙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상황. 투수가 투구함 잘 맞은 거 우익수 쪽 안타 안타입니다.
좋은 자세와 타이밍으로 안타를 만들어내네요.
정확했어요.
정말 잘 때려냈죠?
삼 루로 뿌립니다. 사 번 타자 최영우 이 사 주자 이, 삼 루 상황.
최형우 선수의 클러치 능력, 지금 이 순간에도 기대가 되는.
몸쪽 hit by pitch 볼로 출루합니다.
아, 이건 정말 피하기 힘든 몸쪽 공이었는데 말이죠.
이런 공은 미리 알려줘도 피할 수가 없겠어요.
그렇죠.
우측으로 높게 솟구칩니다. 우익수 잡았습니다.
비가 안 치는 거다.
원정팀이 뒤진 채 공수 교대됩니다. 원정팀의 점수가 조금 뒤처진 상황에서 공수 교대됩니다.
네, 순서 됐고.
야구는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르거든요.
예, 맞습니다.
결국 점수에 연연하지 않고 플레이에 집중하는 팀이 이길 겁니다.
아웃. 타석에 칠 번 타자 들어갑니다. 박성민.
본인의 hitting zone 안으로 들어오는 공은 정말 귀신같이 놓치지 않는 선수입니다.
안타를 기록합니다. 이 루로 향합니다.
이거 지금 얼마나
팔 번 타자 타격 준비합니다. 이지영.
어떤 공이 와도 잘 쳐내는 이 선수. 투수 입장에선 정말 까다롭죠.
원볼 노 스트라이크입니다. 이 구 날카로운 스트라이크.
좋은 공을 던졌네요.
네, 정말 좋군요.
자, 수준급 피칭을 보여주고 있네요.
파울이죠. 원볼 투 스트라이크. 투구를 준비합니다. 파울이군요. 원볼 투 스트라이크 상황. 투수 던질 준비가 끝났습니다. 강하게 칩니다. 좌측입니다. 좌익수가 공을 잡습니다. 타석의 구 번 타자 김상수.
컨디션이 좋아 보입니다, 이 선수.
네, 자신감이 넘쳐 보이네요. 유격수 잡았습니다. 아웃. 홈팀이 점수를 리드한 채 공수교대됩니다. 홈팀 점수가 앞선 상황에서 공수교대됩니다.
응.
이기고 있다고 해서 방심하면 안 됩니다. 전세는 언제든 뒤바뀔 수 있는 게 야구거든요.
이 구 파울입니다. 투 스트라이크 노볼. 삼 구 삼 루 쪽 삼 루수 포구합니다. 아웃! 이 번 타자 타격 준비합니다. 박해민.
아주 발이 빠른 선수죠. 자, 출루가 그만큼 중요합니다.
볼입니다. 원볼 노 스트라이크. 포수에게 사인을 받습니다.
볼. 투볼로 스트라이크. 공을 뿌립니다. 스트라이크 존에 정확히 들어갔어요.
당연하죠. 어렵죠. 주위가 뭐
여기서 스트라이크.
타자가 움직이질 못하는데요. 투수 정말 잘 던지네요.
전합니다. 우측 플라이볼. 우익수가 잡습니다. 삼 번 타자 나바로.
볼을 잘 걸러내는 선수죠.
여기서 스윙하나요?
자, 타자가 긴장하고 있죠. 자, 이럴 때일수록 집중력이 중요합니다.
좌측 쭉쭉 뻗어갑니다.
정수 원래 뭐 일본에서 사케 가면서
음, 역시 나바로.
솔로 홈런을 쏘아 올립니다.
투수가 수싸움에서 완전히 이겼어요.
너무 좋은 거보다
제가 영리한데요.
그렇습니다. 좋지 않은 공이었는데도 투수의 의도를 파악해서 홈런을 만들어냅니다.
투수 와인드업. 삼 루 측 유격수가 공을 잡습니다. 아웃!
사람도 그게
다음 공격으로 넘어갑니다. 동점 상황. 동점 상황에서 공격으로 넘어갑니다.
자, 지금 상황 누가 먼저 득점해서 분위기를 가져가느냐, 이번 경기의 관전 포인트가 되겠죠.
열심히 해서 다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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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거 아니라 돈이 좋은 거야, 돈이 좋은 거야, 돈이 좋은 거야.
이 구 스트라이크 나옵니다. 투수 공을 던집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그만큼
아쉬운 스윙이네요. 원 앤 투. 잘 맞은 타구가 날아갑니다. 파울지요. 원 앤 투입니다.
죄송합니다.
공을 뿌립니다.
공격으로
남편 사람인데.
우측 높이 뜨고 맙니다. 우익수가 해결합니다. 타석에 육 번 타자 들어갑니다. 투수 공을 뿌립니다. 삼 유간 삼 루수 잡았습니다. 아웃. 타석에 칠 번 타자 박성민. 삼 유간 땅볼 유격수 몸을 던져 잡습니다. 아웃. 양팀 동점 상황에서 공수 교대됩니다.
그냥 그것도 모르고.
다음 수비 상황에서 점수가 나올지 공수 교대입니다.
이제 단 한 번의 실수로 점수가 날 수 있습니다.
실수한 팀이
네, 양팀 모두 그렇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겠죠.
아웃. 타석에 구 번 타자 들어갑니다. 김상수. 아쉬운 스윙이네요.
투수가 타자의 의도를 꿰뚫고 있어요.
그렇군요. 파울지요. 투 스트라이크. 삼 구. 타자 선구안이 좋습니다.
그냥 힘들어.
원볼 투 스트라이크입니다. 삼진입니다.
어떻게 한다.
타자 표정을 좀 보세요.
힘이 없어 보이네요.
타자가 삼진을 한번 당하면 저렇게 무기력해집니다.
원 스트라이크입니다. 투수 던집니다. 어이없는 스윙이 나오는군요. 투 스트라이크입니다. 삼 구. 잘 맞은 타구 파울지요. 투 스트라이크 상황. 사 구.
타자 스윙 삼진.
좋은 공을 던지네요.
이제 공격으로 넘어갑니다.
이십 가지고, 오버락 운동해가지고, 다 시켜놓고, 사람만 안 돼.
공수 교대됩니다. 같은 점수로 상황 마무리됩니다.
자, 경기가 이렇게 재밌을 수 있나요?
예.
정말 치열하게 승부해주고 있어요.
좌측 플라이볼.
다 비싸 주거든요. 주인공가지고. 오뎅탕 이러는 거 안
좌익수가 잡습니다. 타석의 삼 번 타자 나바로. 투수 던질 준비가 끝났습니다. 잘 맞은 공 좌중간으로 뻗어갑니다. 안타. 사 번 타자 타격 준비합니다. 최영우.
이 선수 컨택력이 아주 뛰어나죠.
주자 뜁니다만 아, 이걸 성공하네요. 투구를 준비합니다. 스윙.
타자가 긴장하고 있어요.
그러게요.
자, 이럴 때일수록 집중력을 보여줘야 됩니다.
원앤투입니다. 투수 와인드업. 잘 맞은 공 날아갑니다. 좌중간입니다. 안타입니다. 안타.
자, 이렇게 된다면 투수가 긴장할 수...
나한테 나왔어요.
원정팀 득점으로 앞서 나갑니다. 타석에 오 번 타자 들어갑니다.
백칠십
이승엽.
아, 투수 입장에선 이 선수가 정말 까다롭죠.
그것도 똑같더라.
어떤 부분에서 까다롭죠?
자, 이 선수는 어떤 구질의 공이 와도 잘 쳐냅니다. 투수 입장에선 압박받...
일루수 잡았습니다. 세이프.
그렇게
세이프.
아까 기다려보자. 라면 따라.
투수가 교체돼 내려가는군요. 중간 계투 전유수. 초구. 센터 쪽 높은 타구.
그러니까 뭐.
좌익수 잡습니다. 칠 번 타자 박성민.
엉뚱한 플레이가 오히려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박성민 선수인데 제가 볼 때는 전혀 엉뚱해 보이지 않아요.
나도 네 개씩 한다.
포수에게 사인을 받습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아쉬운 스윙이네요.
아, 정말 아쉽네요. 정말 좋은 기회였는데요.
헐, 내 거다. 엄마, 망할. 엄마, 내일 열 개 사와. 아니, 월요일 열 개 사와.
투수 와인드업. 좌측 높이 뜨고 맙니다.
형, 예수
무슨 맛이 나는데?
좌익수 포구합니다.
시간에 알았어.
원정팀이 리드하고 있는 가운데 공수가 교체됩니다.
엄마. <coughs> 월요일 열 개 사와.
제가 한마디로 뭘 텐데?
어, 엄마.
나는 이제
이게? 그냥 시킨 아이가?
공수 전환됩니다. 홈팀 팬들의 열띤 응원 보답할 수 있을지 지켜보시죠.
불랑스인데. 왔다.
이기고 있다고 해서 방심하면 안 됩니다.
왜, 왜?
예, 맞습니다. 전세가 쉽게 뒤바뀔 수 있는 게 야구잖아요.
엄마, 열 개 사오라 했다.
네, 그렇죠.
음, 아들 뭐 맞네?
우측으로 높게 떴습니다.
이거 그자 입에 돈 값이 있네.
우익수 처리합니다. 구 번 타자 김상수.
이번 기회에 빠른 발로 득점을 노릴 것 같은데요.
맞는데, 엄마 맞는데.
삼 루간 흘러갑니다. 삼루수가 공을 잡습니다.
엄마가
어.
아웃.
이거 뭐 하자는데.
일 번 타자 박한이.
준비를 철저히 하는 박한이 선수, 항상 기대를 불러일으켜 놔두네요.
응.
타자 중에 한.
높게 떴습니다.
이거 천밖에 없는 것도 있겠네.
우측 갑니다.
이거 뭐 사고 제가 뭐 못 사면 몇 개를 산 거도 천이백원도 안 맞아.
큽니다. 홈런, 홈런입니다.
엄마, 이거 무거워.
정말 집중력 좋네요.
무거워.
이 선거쪽 가다가 돈 자꾸 써놓고 나가.
이 번 타자 박혜민.
요즘엔 우리가 누가 안 된다 했지?
초구
아, 그렇게
잘 맞았습니다.
그래서 그래도 안 먹고 이제.
우쇼 우익수 포구합니다. 원정팀이 점수를 리드하는 상황.
근데 그게 알고 그럼 음, 알았어.
공수 교대됩니다.
어, 임창용이네.
스트라이크 아웃!
내가 이겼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구독 꾹꾹 누르고 시끄러운 건 좀,
어머야.
승리는 원정팀이 가져갔지만 양팀 모두 멋진 경기를 보여줬습니다.
좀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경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도 물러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용철 해설위원, 그리고 저는 이기호입니다.
구독도 꾹꾹 눌러주시고
감사합니다.
야구 선수는.
가면 좋겠네요. 그러면 저도 추천해줍니다.
난 다 저기 티비에 그 애들 하고 나오길래 저 도대체 뭐 하길래 저래서 했겠구나.
그럼 구독 꾹꾹. 안녕. 구독은 꾹꾹입니다.